반갑습니다, 여러분. 트송입니다. 자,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CPI 발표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신고가를 앞두고 살짝 눌리고 있는데 오늘 밤 씨피아이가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물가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금리 정책의 방향키, 그리고 트럼프 경제 정책의 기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 기준점이 비트코인을 이렇게 크게 하락을 시켰던 이 관세죠. 관세가 아주 큰 기준이 될 것이며, 자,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있을 씨피아이의 선반영으로 지금 하락이 나왔다. 그래서 오늘은 상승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반대입니다. 지금은 선반영이라기보다 말 그대로 많이 상승했고 이쯤에서는 한번 눌릴 때가 됐기 때문에 기술적인 눌림이 어느 정도 나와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이 단기 추세는 이미 깨졌습니다. 그죠? 저는 이쯤에 이 롱 포지션이 물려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롱을 들어갔다가 여기서 물 타고 어제 본전에서 나올 수 있었는데 저는 좀 분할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아직 여유롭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강한 반등이 나올 자리는 어디냐면, 자, 무포지션인 분들도 있겠죠. 잘 들으셔야 됩니다. 뭐 러프하게는 구십팔에서 한 구십칠 정도 괜찮은 매수 포지션 자리가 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간단하게 봤을 때 우리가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로 이쁘게 상승을 보여줬잖아요. 임펄스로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피보나치 같은 것들은 필수로 체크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삼팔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오고 있고, 만약에 에이비씨로 떨어지던 뭐 일, 이, 삼, 사, 오로 떨어지던 간에 저는 육일팔 자리를 좀 보고 있습니다. 육일팔 자리에서 살짝 깨지는 자리, 그렇게 되면 우리가 피보나치 확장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확장으로 봤을 때 보통 일 대일 구간에서 반등이 좀 나오는 편이거든요. 자, 이렇게 확장으로 봐도 일 대일 구간이 구십팔 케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일 대일 구간이 이 지지라인과 겹치는 자리입니다. 여기는 강력하게 지지라인이 되겠죠. 그리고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 살짝 더 깨지고 개미들을 손절시켜야 되니까 이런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겠죠. 그래서 제가 구십칠 케이까지 바라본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추가적인 매수 자리는 이 구십팔 케이가 깨지는 자리, 어제는 제가 백 케이가 깨지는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백 케이가 깨지는 자리가 이 캔들에서 이미 나왔어야 됩니다. 이게 강력하게 깨졌어야 저는 여기서 물을 타서 시원한 반등을 먹을 수 있었는데 깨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에이비씨로 보고 이런 자리에서 추매를 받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 형성되어 있잖아요. 어느 정도 여기 오면 양방향으로 숏 포지션을 여기서 한번 잡아볼 계획입니다. 만약에 시원하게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올라온다면 여기서 익절을 하면 그만입니다. 다음 포지션은 어디냐? 그러면 추세가 또 이렇게 하나 형성되잖아요. 그러면 상승할 거라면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포지션을 들어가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좀 짧은 프레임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또 추세가 하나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제 롱 포지션에 들어갔다가 사실 이거 먹었어도 되는데 저도 이제 욕심이 들어서 익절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이실 거예요. 여기까지는 상승이 한번 나와줄 거라고 좀 봤는데 정말 짧게 이 정도 냅두고 아래로 그대로 흘러버렸죠. 뭐 이렇게 아쉬울 때도 있습니다. 매매라는 게 늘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어제 이 구간에서 박스를 만들어 드렸었죠. 여기서 잡으셔서 이런 곳에서 수익 본 사람도 있을 겁니다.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이 보통 열 배로 하면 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이런 자리들은 제가 거저드리는 자리니까 이런 자리들 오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에 먼저 브리핑 드리고 작도 sharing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보입니다.
브리핑과 함께 작도 공유 받으실 분들은 이 텔레그램 입장 문의에 트송 작도라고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경쟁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구독자임을 확인 후에 입장시켜드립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서 제가 실시간 작도를 좀 해보면 제가 오전에 이런 그림을 하나 남겨드렸는데 왜 추세선을 이렇게 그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다 꼭지점에 이렇게 긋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그으면 맞지가 않아요. 되게 이상하게 어긋납니다. 그런데 저는 최대한 이 첫 번째 구간은 맞게 한 뒤에 두 번째 구간은 겹치게 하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꼬리 끝에 맞춰서 작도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확하게 이런 자리들을 맞고 반등이 나오죠. 그래서 저는 제 작도의 기준이 다릅니다. 조금 디테일이 다를 거고 그 작도로 많은 분들이 수익 보고 있으니까 작도가 얼마나 잘 맞는지 들어오셔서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신 있으니까 공부하실 분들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제가 이 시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제가 시가는 실시간 작도에 보면은 이 빨간색으로 해놓은 게 시가입니다. 그래서 이 점선이 지금 시가거든요. 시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러면서 정확하게 시가에서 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해도 꽤나 큰 수익을 가져갔겠죠. 물론 여기서 안 들어가고 여기서 진입한 사람도 있겠죠. 그래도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숏 안 먹으면 어떻습니까? 오늘 롱으로 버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 숏 먹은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을 겁니다. 먹었다고 한들 기준 없이 그냥 떨어져라 기도매매 하면서 숏을 잡았을 겁니다. 아니면 한참 물려있다가 뭐 여기서 좀 운 좋게 익절했겠죠. 기술적으로 여기서 숏 들어갈 수 있는 근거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우리는 반등만 먹어도 시드는 지키면서 안전하게 트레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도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정의 시작인가 아니면 이대로 상승할 것인가? 정답을 말씀드리면 모릅니다. 여기서 어떻게 압니까? 과거 프랙탈을 봤을 때 여기서 말아 올린 적도 있고 조정이 시작인 적도 있습니다. 여기서 강력하게 롱이다, 강력하게 상승이다 라고 외치는 사람들은 사기꾼입니다, 여러분. 자, 장기적으로 봤을 땐 당연히 상승입니다. 눌려도 상승이라는 건 저는 롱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단기적인 건 눌렸다 갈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를 어떻게 하냐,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 오면은 여기서 분할로 잡으면 됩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왔을 때 여러분들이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로 잡으시면요, 구십 퍼센트 확률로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다고 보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이대로 상승한다면 분명히 자리는 옵니다, 여러분. 지금도 추세가 하나가 이렇게 그려졌잖아요. 그러면 이게 삼각수렴을 그릴지 아니면 돌파 형태를 그릴지 수렴하는 척 하면서 하방으로 떨어질지 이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 지금 현재 시간 세 시 이 자리는 매매하는 구간이 아니고 언제 매매해야 되냐, 차트가 뚫리고 이렇게 쌍바닥, 단기 쌍바닥이라고 만들었을 때 이 자리를 수익 내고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뚫려도 이건 반등 나오는 자리입니다. 추세선에서 지금 여러 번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쌍바닥이 나왔다고 떨어져도 더 깨졌어도 여기서는 반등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한번 잡고 이 구십팔 케이가 뚫렸을 때 이런 곳에서 자꾸 하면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구십 퍼센트 확률로 수익 나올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내 평단이 여기가 될 것이며 높은 확률로 수익 보고 나오겠죠. 왜냐, 이 자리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자, 지금은 단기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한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장기 관점을 잠깐 보면 눌렸다가 이런 곳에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이 추세선을 타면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자, 네 시간 봉으로 쭉 당겨 보겠습니다. 현 구간이 이런 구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추세가 똑같이 깨졌잖아요. 이렇게 깨지면서 상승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프랙탈처럼 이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을 때, 그리다가 돌파를 했을 때 이런 곳에 들어가도 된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결국 수익을 내지 못하고 승률이 나쁜 사람들은 기다리질 못해요. 비교적으로. 못 먹었으면 보내줘야 되는데 기준이 없기 때문에 물리고, 왜 여러분들이 손절을 못하냐면 물렸다가 살려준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억, 그 기억이 사람을 죽이는 거거든요. 아 근데 이런 내용들은 한번 시작하면 끝이 없기 때문에 일단 분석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이 제 여기 칼럼 들어오시면 제 강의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일 강부터 삼 강까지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 될 겁니다. 어쨌든 오늘 씨피아이 중요하니까 씨피아이 얘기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지금 지멋대로 정책을 이리저리 했다가 절대 포기 안 할 것 같은 무역 합의를 하더니 그토록 싫어했던 이 중국에게도 한 발 물러섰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이 에이아이 산업을 하는 미국과 글로벌 기업들은 타격을 입기 때문이죠. 자, 생각해보면 우리가 미중 분쟁이 있었던 십팔 년, 십구 년 때 에이아이가 있었습니까? 없었죠. 그런 큰 시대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기술의 발전, 비트코인의 발전이 지금 이 트럼프, 고개를 숙이고 있는 트럼프의 모습처럼 한 발 후퇴시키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관세 이슈가 완화되자마자 비트코인은 급등을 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왔고, 우리가 롱 관점을 유지하는 이유도 결국 악재 끝에는 유동성 상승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우리 여기 경제 캘린더 들어가 보면 이렇게 환경으로 이어집니다. 보니까 씨피아이 수치가 지금 동결이거나 전월비는 오히려 좀 예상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자, 예상치와 비슷하게만 나와도 살짝 눌렸다가 다시금 이 매물대까지는 회복해줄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씨피아이 때 변동성이 좋잖아요. 변동성이 좋을 때는 급락이 나오면 급등이 동반됩니다. 하지만 재료의 크기를 봐야겠죠. 예상치와 부합했다고 나오면 위아래로 흔들다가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런데 예상치보다 좋지 않게 나온다면 어느 정도 숏 관점을 보면서 우리가 이 자리를 좀 노려봐도 되겠죠. 그런 식으로 씨피아이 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자리까지 와 있습니다. 비트코인. 물론 백 퍼센트 이 유동성대로, 이 엠스 통화량 그래프대로 가지는 않겠지만 아직까지 이 유동성은 훨씬 더 많이 시장에 들어올 것이며 그 수혜는 비트코인도 고스란히 받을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눌리면 이제는 오히려 thank you하고 여기서 잡아야 되고, 더 떨어져도 이런 매물대는 쉽게 깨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백 케이가 깨지면 슬슬 매수받을 준비를 하면서 여기서 분할로 잡아보시면 신고점을 상승하는 마지막 자리가 여기서 온다. 제가 한 다섯 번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오늘 내용 좀 이해되셨으면 좋겠고, 앞부분이 좀 중요한 내용이 많습니다. 차트 보는 것부터 해서 간단하게 교육적인 내용이 있으니까 텔레그램방 다들 들어오시고요. 이 칼럼에 트송 들어오셔서 이제 교육 자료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께 굉장히 도움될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실시간 대응 및 꿀자리 나오면 실시간 작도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트송이었습니다.